웃겨 아주. 아주 웃기는 친구야. 내일 시험 잘해, 잘 봐요. 잠깐 싸울 뻔. 쉬는 날이 유동적이어가지고. 쉬는 날에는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해요. 집에서 영화 리뷰 보고, 쉬는 날에는 영화 리뷰 보고, 그 다음에 그냥 닌텐도 하고 옷 사고, 쉬는 날에는. 이게 점이에요. 점이에요, 이거. 뭐 난 게 아니라 점이에요. 옛날에 뺐는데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포기했어요. 스위치 나는 모동숲. 내 동물의, 내가 꾸민 집에 놀러 오고 싶으면 나한테 DM 보내봐. 내가 코드 보내줄게. MBTI cute 아니고 핸섬. MBTI 핸섬이야, 나. 나 핸섬으로 해줘, MBTI. 술 마셨냐고요? 술 안 마셨어요. 네, 편집하려고 맥북 켰지요? 바지 이거 저랑 친한 친구랑 커플 잠옷이에요. 옆집 사는 걔는 좀 색깔, 걔는 핑크색인데 나는 이 당근 골랐어. 당근 좋아. 섬 이름 뭐냐고? 내가 광교에 살거든. 그래서 광교섬이야. 광교섬의 다연이야. 그러니까 갑자기 술래. 나 술 안 먹었는데? 나 술 안 마셨어.
술섬으로 바꾸라고? 20% 남았다. 댓글 관리자를 추가하라고 나오네? 그런 것도 있어? 신기하다. 누가 라이브 요청 걸었는데 받아볼까? <laughs> 쓰다야. 맞아요. 저 술 못해요. 완전. 아니, 어떻게 알았지? 경희가 말해줬나? 저 술을 잘 못 먹어요.
우와, 뭔데, 뭔데?
뭔데, 뭐가 문제인데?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이게?
라방인데 왜 했는데 받았어?
어?
라방인데 했는데 받았어.
눌렀어요.
고민 상담 이런 거 해야 돼?
잘못 눌렀어요.
네? 잘못, 저 나갈까요? 잘못 눌렀는데?
그냥 형 잘못 누른 거야 그냥.
말 한마디 그냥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원이나 하자 우리. 8강 가기.
에? 소리가 안 들리는데?
제가 말을 안 해가지고.
소리 안 들려.
뭐야. 갑자기 사람 많아졌다. 들어보니까.
우와, 와, 신기해. 연예인 보는 기분이야.
연예인이라고.
연예인이래.
연예인이야?
연예인이라고.
이뻐요!
아,
우후!
맞아요.
야,
어?
연예인이라고.
쇼미더 어디 나왔는데?
쇼미더머니.
이번에?
우승자.
우승자라고?
응? 무슨 했어?
이영주 아니야?
국기 원탑.
진짜?
국기 원탑이라고.
국회원탑이셔?
국기원탑이 형 전화를 왜 받아?
아니,
나이가.
소리 안 들리는데요?
와, 진짜? 말 안 한다고.
아, 저 나이요?
아, 그래, 그래.
저 22살이요.
병조야, 고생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이게 무슨 말 해야 되지?
네, 오빠다.
뭐.
쿠키.
어?
아니, 그 목소리 안 나신다고 댓글을 계속 하시는데.
네, 제가 말을 안 하는 겁니다.
아, 제 목소리보다 다현님 목소리를 더 듣고 싶은데.
네. 그,
<laughs> 꺼지래, 꺼지래, 왜 꺼지래.
아니, 아니.
그, 네. 잘 보고 있습니다. 인스타 그 스토리 태그 하시면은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저를요?
와.
아,
저 태그 한 번도 안 했.
<laughs> 누구야?
안녕히 가세요.
아, 누구야?
아니,
어,
잘 가, 잘 가라.
태그를 한 번도 안 했는데.
팬이라고 한마디 하고 나는 날 것 같아.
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이다.
앞으로 많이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아, 신기하다.
개 이쁘다.
그러니까 이쁘시다.
어,
어떻게 나가, 내가?
안녕. 어, 오빠 나갔나? 가와이 오빠 나갔나? 야, 나 잘못 눌렀어. 여러분 보내지 마세요. 저 잘못 눌러가지고. 아니, 이게 이렇게 해서 바로 되네? 아, 오빠 나갔나 보다. 할 말 있었는데. 그 이미 시작했는데 끄기도 뭐하잖아요. 그쵸? 완전 머스타드였다, 그치? 아무튼 저, 그, 이렇게 당황스러울 수가. 안절부절.
제가 나중에 말주변이 좀 정리가 되면 한번 해볼게요. 제가 말주변 머리가 없어가지고. 오빠, 저랑 잠깐 라방 하실래요? 가오가이 선생님. 가오가 온몸을 지배한 가오가이 형님. <clears throat> 내일 가오가이 오빠랑 촬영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봐주세요. 괜찮으면 걸어달라고? 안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걸어볼게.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고? 그럴 수 있지. 아이. 아, 오빠, 뭐예요? 아, 나가세요. 냅다 그냥 보여주네.
야,
응?
뭐해? 뭐 하고 있어?
저 그냥 밖에 뭐 찍고 와가지고 라방하죠.
너도 술 먹었니?
거기 안 먹었어요. 진짜 웃긴다.
야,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빠 어디?
여기 약간 외국 팬분들이 많지 않아?
네, 인사하세요.
아, hello. What's up? Let me put. <laughs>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아니, 오빠 할 거면 끝까지 해야지. 이거 마우스패드 내가 아끼는 거.
어, 어.
오빠 빨리 해봐요. 자기소개 해야죠.
예, 안녕하세요. 저는, 예, 가오가이라고 합니다. 어우, 이 중국, 你好. 예. 발바닥은 제가 맨발인데, 아니, 이게 뭐지? 내일 이제 저희 그 컨텐츠를, 제가 하는 컨텐츠를 같이 찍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약간, 아까 내가 카톡을 했어. 몇 분 전에, 맞지? 그래서, 야, 내일 8시까지 잊으면 안 된다 했는데, 이제 라방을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아, 혹시라도 이거 오늘 뭐 또 무리해서 뭐 하고 하면은 내일 또 이제, 여기 또 지장이 있으니까 이제 또 체크할 겸.
아, 네.
<laughs>
아니, 아니죠. 오빠는 근데 왜 내일 촬영하는데 오늘 술을 드시고 그러세요? <laughs> 그냥
나는 잘 먹으니까. 저는 여러분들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 참이슬, 예, 빨두.
괜찮,
아시나요, 여러분?
미성년자 많은데.
아, 우리 또 여기 계란님이 들어와 계시네. 야, 다현아, 너는 운동할 생각 없니?
저요?
어.
윤정 PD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운동이래. 운동을 네, 운동을 해가지고 근육 보여요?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봐봐.
아니, 여기,
봐봐요. 엄청나죠? 엄청나죠? 뭐야? 짱이죠?
아니, 여기에 김계란, 너 김계란님 아니?
완전 팬이죠?
피지컬 갤러리?
네.
그래, 그거 해가지고 이렇게 좀 해봐. 아니, 여기 뭐 초단 팬도 있네. 내가 초단이랑 며칠 전에 리뷰했는데 프로필 사진이 초단님이시네. 초단이나 이제 약간 이런 사람들 보면은 이게 막 복싱도 하고, 그거 봐, 진짜 근육이 단 하나도 안 보이네요.
네. 네.
<laughs> 바로.
이게 얼마나 강력한지 아세요? 이거 맞으면 한 방에 딱 골로 가요, 그냥. 탁, 이렇게.
아니, 뭐 운동은 해봤니?
그럼요. 저 이거 보세요. 저 춤 추잖아요. 춤도 운동. 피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려.
아, 오빠.
내리고,
저 하면 잘할 수 있어요.
그래. <laughs> 아니, 뭐 좀, 아니, 뭐, 또 이렇게 계란님이 또,
엄청 근육 빵빵하신 분이 들어오셨다.
누가?
엄청 근육이 빵빵하신 분이 들어오셨어요. 팔 내려야지.
중국집에서 봤대, 계란님이. 너 이쑤시개. <laughs>
저 중국집에서 봤다고요?
아니, 중국집에 이쑤시개 봤대, 이쑤시개 갔다고. 너 이렇게 이해를 못 해가지고 어디 뭐 소통을 하겠니?
아,
이게 라방이 되는 거니?
아,
어?
중국집에 이쑤시개 갔다고요?
그래.
아,
아니, 근데 너도 아니, 그러니까 너 볼터치야.
이거요? 이거 안 먹었어요, 오빠.
술을 아예 안 먹었어?
제가 또 한술 하죠.
뭘 한 술에, 아니, 제가 내일 이제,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 유튜브에 넘어와라고, 이제, 뭐 이런 거예요. 여보세요? 어디야? 한잔 해야지. 넘어와. 이 넘어와. 약간 키치우즈랑 둘이 이제 호스트고, 이제 게스트를 1화를 이제 블라셀 릴보이를 이미 찍었고, 2화가 이제 유다연. 우리 또 유다연 하면은 <laughs> 사람들이 이제 얘기하는 게 국힙 원탑 막 이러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국힙 원탑 유다연과 또 다른 의미의 국힙 원탑 면도랑 이렇게 해가지고 둘이 게스트로 해가지고 내일 또 이제 술 먹으면서 약간 토크토크를 할 건데, 이게 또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면도가 일단 술을 안 먹어.
음. 아, 진짜요?
면도는 술, 담배, 고기 이걸 다 끊어버렸어, 한 번에.
저희 내일 술이랑 고기 먹잖아요. <laughs>
아, 근데 이제 고기는 우리는 먹어도 되고, 면도는 아마 그 술도 약간 노알콜 맥주나,
네.
그래가지고 내가 너한테 물어본 거야. 너 주종은 뭐냐? 이러니까 뭐, 처음에 뭐랬지? 뭐 잘 몰라서요. 이러더니 뭐, 결국엔 어쨌든 하이볼을 먹을 건데,
응. 저는 뭐 다 그냥.
뭐, 아니, 됐어. 이거 여기서 또 이제 질문하고 많이 하면은 내일 또 이제 할 말이 없기 때문에. <laughs>
저 지금 자신 넘치잖아요. 봐봐요. 딱,
아, 그만 좀 해!
알았어요.
정신하게 하네, 진짜.
네, 네, 진짜 너무한데?
뭐, 요즘에 근황은 어떻습니까?
알, 저는 뭐, 그냥 뭐, 다음 주에 뭐 화보도 하나 찍고, 뭐, 그냥 뭐, 이제 회사 미팅 다니고 있 1월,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이거 들어온 김에 잘 됐다.
응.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그 혹시, 여기 이제 또 이제 유다연 씨의 이제 팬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뭐 존나 예쁘다, 뭐 알코올 프리 유다연, 뭐 이렇게 많이들 하시는데, 그 혹시 질문이나 궁금한 거 있어요? 궁금한 거 있으면 여기다가 하면은 제가 질문지나 이런 거는 사실 진작에 다 만들어 놨는데 조금만 더, 예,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볼게요. 내일 이제 어쨌든 간에 컨텐츠를 라이브가 아니고 편집해가지고 나올 건데 우리 또 유다연 씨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은 지금 한번 질문이나 이런 거
네. 아니, 뭐, 오빠한테 보내주시면은.
있습니까? <laughs> 질문 이런 게 하니까 누나 제 심장 어떻게 할 거예요? 유다연 2주만 먹나요? 유다연 쇼미 12 나가나요?
죄송합니다.
MBTI. 야, 좀 참신한 거 없냐?
<laughs> 아, 레온이.
가오가이 형 팬이면요? 야, 뭐 내가 내 팬이면은 나에 대해서 모르는 게 니네들이 뭐 있어. 다 알지. 난 다 오픈인데. 오늘 팬티 무슨 색인가요, 가오가이 형님? 하,
아니, 이거 왜 보냐고.
예, 검은색이네요, 예.
사스러.
아니, 나 말고 나한테 질문 뭐 궁금한 게 뭐 있어. 나한테 궁금한 거는 내일 내가, 모레 금요일 날에 우마게임 리뷰를 내가 혼자 여기서 치킨 광고가 또 붙어가지고 혼자 여기서 10시 밤 10시 하니까 그때 물어보고, 누나 가오가이 형 어때요? 라고 물었는데 <laughs>
유다연 속눈썹 몇 개인가요?
어떻게 해서 그거를.
그,
가오가이 shaving foam 뭐 쓰나요? 그거 안 쓸래요. <laughs>
그 신뢰가 안 가긴 해.
아, 누나 너랑 나랑 첫인상이 어떠냐고.
아,
이제 우리가 처음 만난 게 그거였잖아, 그치? 그 사이퍼 맞죠?
사이즈 나인.
아니야? 아, 나인?
나인. 오빠 그 다디 보지 않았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성현이랑 같은 조 아니었어요? 허성현.
언제? 2차 때?
응, 2차 때.
아닌데. <laughs>
맥대디예요, 오빠.
어?
<laughs> 죄송해요.
어?
너무 아니, 죄송해요.
아니야, 야.
오빠 나이,
아니, 맥드디랑 나랑 같은 대기실이었는데, 2차 때?
그니까요. 맥대디 옆에 오빠 있었죠.
어, 맞아.
저 있었어요, 뒤에.
아, 거기 있었어.
네, 저 맨 뒤에 있었는데. 전
그거 봐, 여러분들. 저는 있는지도 몰랐어요. 이렇게 다 뭐 이쁜 여자만 쫓아다니는 그런 물소가이, 내 미미 물소가이잖아. 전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왜 저래?
아, 거기 있었구나. 아니, 나는 너를 이제 <laughs> 방송으로만 알았고, 근데 그제 그때, 아, 어?
여기서 해명하지 마세요. 네. 응.
나는 왜 기억이 없지? 아, 이런 친구가 있었구나. 그랬거든. 근데 우리 같은 곳에 있었구나.
아, 근데 제가 막 맨 뒤이긴 했어요. 맨 뒤 구석이었고, 오빠는 저한테 이쪽 앞에 쪽에.
어. 근데 어쨌든 말은 한 번도 안 했잖아, 그지?
네, 저도 그냥 막 그 되게 인상이 독특하셔가지고 기억하고 있거든요. <laughs>
독특하다는 게 그러니까 한번 디테일 한번.
디테일하게요?
예.
약간 좀 약간 이름도 약간 가오가이 해가지고 처음에 일본인인가? 니혼진 <laughs> 일본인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네, 그래가지고 약간 기억하고 있죠. 근데 사이퍼 딱 오셔서 제가 맥대디님이다 이랬는데 옆에 계신 분이 가오가이님이셔요. 그래가지고 아, 가오가이님이시구나.
아니 왜 또 맥대디랑 나를 헷갈려? 뭐 다 같은 비슷한 게 하나도 없는데.
너무 이제
아, 이건 근데 좀 기분 나쁘다.
뭔지 아시죠? 여기 뒤에 약간 이게 약간 살짝 깎아여가지고 뭔지 알죠? 네, 약간 그랬어요.
머리가.
그래서 한국말 잘할 줄 알았는데 한국인이셔가지고.
아, 한국 사람이지 그럼. 난 영어도 못해. 지금 사실은 여기 너의 지금 외국 팬분들 뭐 이렇게 보면은 내가 읽을 수 있는 거 We love you, Dayeon. 그 다음에 So pretty, Turkey, hello, money please.
<laughs>
다연 ti amo.
How was your day?
다연 ti amo. 이런 건 또 스페인어잖아, 그죠?
그죠? 그러죠.
<laughs> 오케이. 아, 이게 오늘 또 뭔가 대화를 또 할 말이 사실 많긴 한데 우리 지금 아껴둬야 되기 때문에, 그죠? 내일 이제 내일 그 촬영 시간이 보통 이제 정해진 게 없어. 근데 그렇게 길게는 안 해. 한 2시간? 뭐 더하면 2시간 반.
음,
그래서 하다가 뭐 재밌으면은, 근데 저번에 1화 때는 릴보이랑 블라세랑 이제 하고서
음,
블라제가 뭐 릴보이도 아쉬워했고, 어? 벌써 끝이야? 그래서 끝나고 그냥 좀 더 먹고 가고 싶으면 더 먹고 가도 되고 되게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그리고 이제 그 넘어와가 어떻게 보면은 넘어와, 예, 넘어와, 어디야, 넘어와 이런 의미도 있지만 이제 내가 사실 처음에 구상했던 거는 이 뭔가 이제 좀 대중에 알려졌다고 해가지고 뭔가 좀, 아, 왜 이렇게 다 사리고 뭔가 할 말 안 하는 거에 대해서 약간 내가 신물이 나 있었어.
음, 음, 네.
나는 이게 다 하잖아. 그러니까 뭐 욕도 많이 먹고 맨날 논란 어쩌고.
그래, 그래서,
근데 그래서 이제 같이 죽자 이래가지고 만든 코너인데, 야, 너도 내일 나락 갈 수도 있다.
자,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
아, 네. 그러면 저 내일 잠수 탈게요. 오빠, 안녕히 계세요. 네, 오빠, 저, 네.
아, 장난이야, 장난.
네. 반가, 내일 연락 안 되면 그냥 잠수 탄 걸로 알아주세요.
와, 내일 연락 안 되면 진짜, 아니, 사실은, 아니, 면도도 술을 안 먹는데 그 조합이 너무 좋아가지고, 딱, 너, 왜냐면은 이제, 너랑 면도 하면은, 뭐라고?
그죠? 좋아. 저는 줄 알았는데, 레온이랑 부를 줄 알았어요, 처음에.
아니야, 레오는 이영지랑 부르려다가, 그 조합들이 있었어.
음, 전 면도님과 관계가 사실 없거든요.
관계가, 관계가 없는데, 그게 어쨌든 간에 국힙 원탑이라는 그 수식어가 다른 의미의 둘 다, <laughs>
네. 아, 그렇죠. 아, 오빠 키워드 잘 잡으셨구나.
뭐라고?
키워드를 잘 잡으셨네요.
그래.
네.
어.
네,
그래서 어쨌든 간에,
김계란님 보고 계시면 저 운동 잘하니까 한번 불러주세요.
계란님 아마 나간 것 같고, 계란님이랑 그거 컨텐츠 하고 싶잖아. 야, 너 유튜브 있나?
있는데 그냥 잘 안 풀어놓고 한 5만 명?
잘 안 해? 구독자?
네.
나보다 하수네?
오빠 6만 명이던데요?
<laughs> 어, 맞아. <laughs> 나는 그 8만 9천에서 10만 구독 영상 찍었다가, 거기서부터 그 영상 찍자마자 바로 6만, 바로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아, 이건 안 되겠구나. 그래서.
4만?
아니, 어쨌든 간에 만약에 너 운동 컨텐츠 그러면 하고 싶으면은 나한테 얘기하면은, 아니, 근데 김계란님이 들어와가지고 채팅을 쳤다는 거는, 어, 재밌는, 어, 어쨌든.
알겠어요. 저 좀 해주세요, 오빠.
아?
저 어떻게 뭐, 계란님을 이렇게 도와주세요. 잘.
그래, 알았어. 아니, 그러니까 내일 얘기하자. 내일 네가 구체적으로 네가 뭘 하고 싶은지 얘기하면은, 그런 거야 뭐.
네, 오빠.
어차피 우리 뭐 나도 내가 좋아, 내가 사람 보장돼 있는 사람만 이제 하는 거니까 그냥 아무나 막 이렇게 친하게 안 지내잖아 나도. 그래서 오케이, 알겠어. 어쨌든 간에 내일 보고 여러분들 뜻하지 않게 저도 이제 좀 작업 이제 하다가 밥 먹으면서 또 술도 한잔 하고 해서 갑자기 이렇게 해봤는데, 예. 아니, 내가 너 라방 같이 안, 그거 생각 안 하다가 네가 아, 라방 너무 어렵다, 뭐 소통 어떻게 하는 거, 그 어려움을 좀 표하길래, 아, 좀 한 수 보여줘야겠다. 이게 터는 게, 아, 이렇게 하는 건 너무 얼굴 믿고 깝친다. 약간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laughs> 실력으로 해라, 다현아.
네,
약간.
네, 안녕히 가시고. <laughs> 네. 알겠어요, 오빠. 감사해요.
어쨌든.
제가 하수죠. 감사합니다.
그래, 내일 또 내가 하나, 또 보고서 배워. 알았지? 아, 방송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네, 제가 또 배워. 네, 감사합니다, 형님. 내일 뵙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일 봅시다.
네, 조심히 가시고.
여러분, 예, 여러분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바이바이.
Yes.
<laughs> 방금 분은 물소가이님이시고, 저는 이제 하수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기가 다 빨렸어요. 얼른 자야지. 오늘부터 닭가슴살 먹어야지 안 되겠다. <clears throat> 왜 이렇게 기가 빨리지? 근육량 1%라고? 아니야. 나 이거 다 근육이야. 너가 뭘 알아. 이거 다 근육이야. <laughs> 아무튼 여러분, 저 기가 빨려서 가볼게요. 내일 봐요. 넣어두라고. 안녕. 빠이빠이. <laughs> 잘 자요, 여러분. 안녕.